자, 사실 좀 약간의 위험을 무릅쓰고 어, 전광훈 집회, 그 광화문에 전광훈 집회 이제 참가자들하고 어제 전광훈 집회를 딱 가보셔서 느꼈겠지만 굉장한 분노, 그죠?
네. 음. 네. 네.
이, 이 사람들이 분노, 광기로 그냥 뒤덮인 거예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서 뭐라 그럽니까? 왜 이제서야 이런 어? 이 집회를 열고 성토를 하느냐고 막 그 늦게 만시지탄을 하면서 굉장히 안타까워했어요.
음. 음.
그 말의 전제는 뭐냐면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음. 네.
굉장히 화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 이미 윤석열은 파면이 결정된 것인 양 굉장히 화가 나 있는 어, 시민들이 많았습니다.
음. 음. 네. 뭐 이제 겉으로는 이제 그 탄핵은 당연히 기각될 거라고 어, 애써 스스로를 이제 그 위안을 하지만 우리가 이제 이 탄핵 반대 집회에서 조금 이탈해서 그 한 대여섯 명들이 이제 서로 아시는 분들 같아요.
음. 음.
그 한 테이블에서 담배를 피시면서 서로 좌담을 하는 분들을 보고 그 안에 들어가서 제가 예.
네. 음. 즉석 백 분 토론을 했죠.
<laughs> 예, 그분들 이제 그 뭐 대담을 하는 쪽에 제가 어, 들어가서 같이 서로 이제 제가 페이스를 맞춰가면서 한번 이분들의 얘기를 들어봤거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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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예.
한번 같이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어제 저 국힘당 의원들 칠십오 명이 저 탄핵 반대 성명을 냈던데.
기회제가 사십
우리는요,
네,
명이고
우리는 정치를 누가 하든 간에 상관이 없어요.
네, 네,
국민이 편하게 살고 속이지만 않으면 돼, 정치.
네, 네.
원래 백성은 배부르고 등 따서
어, 그렇게만 하면 돼.
한동훈 저 당대표 때문에 이 당과 그다음에 대통령이 위기에, 예?
위기에 처하게 됐다라고 하는,
대통령이
한동훈이 어, 그래,
네,
아니 대통령이
그런 개새끼요.
네,
설령 잘못했고 지네 마음에 없더라도 당에서 대통령이 자기 일 번 타장이에요.
네, 네,
네? 일 번 대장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조금 모자란 도 있어도 내 주관을 좀 내려앉히고 당을 파업을 해서 끌고 가고 거기서 이탈하지 않게 만들어주는 게 당대표 하는 일이에요.
음, 네,
근데 지가 여기도 기회 찬스를 찾으려고 설쳐된 거?
네.
그건 쟤는 하수의 하수예요.
이제 일부에서는 만약에 탄핵이 이제 인용이 돼가지고 파면 결정이 되면 부정선거가 제대로 진상규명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조기, 조기 대선 치러봐야 뭐하냐 이런 얘기도 하는데.
없어요.
그런 얘기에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말이 안 돼, 그거. 말이 안 되는 거야.
예.
네?
말, 말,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리고 탄핵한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것이고 탄핵하면 조용히 끝나지 않을 것이고.
네. 근데 어쨌든 헌재는 선고를 할 거 아닙니까?
선거해도
네,
선거해도
선거도 이건 불복이에요.
네,
왜 불복이냐?
국민들이 인정을 안 해.
네.
우리 국민이 인정을 안 했기 때문에 안 돼.
그래도 지금, 지금 어떤 여론조사상으로는 탄핵 찬성 여론이 좀 높긴 하잖아.
아니, 하면은 들어줄게. 아니,
그러니까 조작, 조작.
네, 이제 전광훈 집회 참가자라는 또 특수성을 또 보셔야 되는데, 네.
네. 저는 이제 분노와 이제 광기로 가득 차 있고요. 여기서 이제 볼 수 있었던 것은 지금 보수 여권을 그 하나로 그 붙들어 어, 멜, 어, 모을 수 있는 어, 뚜렷한 구심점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구심점이라고 해봐야 지금 윤석열밖에 없잖아요.
어, 일단 금요일 날인가요?
네.
그, 이 국힘당 그 의원들 칠십오 명이 그 탄핵 반대 서명을 했거든요.
음. 네.
어, 마 지금까지, 어, 아니면 가장 많은, 어, 수의 국힘당 의원들이, 어, 연명으로 탄핵 반대를, 어, 예, 이제 이름을 올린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런데도 저 전광훈 집회에 이제 그 참석한 분들은 국힘당 의원들을 전혀 신뢰하지 않아요.
근데 지금 탄핵 반대표를 던진 사람은 팔십오 명이었거든요.
음. 네.
십이월 십사일 날.
네.
그보단 줄었네요, 지금.
어, 근데 탄핵 반대 표를 던진 거하고 공개적으로 저렇게 자기 이름을 올리는 건 사실 쉽지는 않죠.
음. 네.
그래서 체포 반대 당시에 이제 사십사 명이었고 지금 이제 칠십오 명이 됐다라고 얘기하는 건 확실히 윤석열의 옥중 정치가 이제 나름대로는 성공한 겁니다.
음. 음. 지지자들을 마음을 움직였죠.
어, 그렇죠.
네.
예. 그런데 예, 중요한 거는 이 국힘당 반대, 이 탄핵 반대하는 국힘당 의원들의 저, 어, 저 서명 작업을 바라보는 이 극우 세력들이 저것들은, 어, 결국 자기 정치를 하려고 한다. 저는 진정성이 안 보인다.
음.
그리고 국힘당 칠십오 명 이 서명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이고 냉소적인, 어, 좀 입장을 확인할 수 있었고, 특히, 에, 이 한동훈, 지금 배신자 프레임에 휩싸이는 한동훈에 대해서는 아주, 어, 그 대통령이 조금 자기가 봤을 때도 좀 모자란 점이 있다 하더라도 대통령과 보조를 맞추지 당 대표라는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음. 한동훈에 대해서. 네. 음. 자기 그 이성만 차리고 그러면서 엄청 화를 내잖아요.
그렇죠. 예.
네.
예, 그래서 그 한동훈이 계속 이 국힘 지지자들의 마음을 얻기는 예, 쉽지 않을 것 같다.
제가 볼 때는 저분들은요, 어, 이재명보다 한동훈을 더 싫어할 것 같아요.
라는. 예.
저분들은. 네. 한동훈을 아주 싫어해요, 지금 보니까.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물어봤던 것이, 만약에 어쨌든 그래도 헌재에서 선고가 될 거고, 그럼 만약에 탄핵이 인용이 되면 어떻게 할 거 같냐라고 얘기했더니 바로 나오는 얘기가 우리는 탄핵 불복이다.
불복이다. 심지어 지금 여기 음성은 안 나왔는데 어제 그런 얘기도 했잖아요.
이런 얘기. 네.
관공서 쳐들어가겠다는 얘기.
네. 그러니까 서부지법처럼 또 헌법재판소를, 어, 쳐들어가야 됩니까? 아니, 그건 당연한 거고.
어.
그리고 전국의 관공서를 전부 다, 다 뒤집어 놓겠다라고 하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근데 그게 말을 그렇게 하는 것도 아주 위험한 발언이지만 행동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어, 본인들이 그 당연히 처벌받을 걸 각오하고 저 겨우 십만 명 정도의 사람들 중에 아마 실제로 관공서 쳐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저 중에 한 천분의 일도 안 될 것 같은데 과연 네, 할 수 있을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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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음.
그리고 하면은 바로 예, 엄벌에 처해집니다.
네.
네.
근데 이거는 이제 저희가 이분들의 이제 집단 광기 이면에 심, 이, 숨어 있는 이분, 이분들의 심리를 보면 박근혜가 탄핵이 돼가지고 결국은 보수 정권을 에, 잃어버렸지 않습니까? 그걸 이제 윤석열 통해서 힘들게 찾아오긴 했는데 다시 탄핵으로 이제 정권을 내줘야 될 판인데, 에, 만약에 헌재에서 탄핵이 기각되지 않으면, 탄핵이 그대로 인용되면 현실적으로 정권을 다시 되찾아올 만한 아, 희망을 국힘당이 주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음. 음. 아, 그런 것도, 그런 것도 깔려 있군요.
그렇죠?
아까 국힘당 아주 싫어했잖아요.
네, 그래, 그래서 결국은 이제 헌재에서 어, 윤석열에 대한 파면이 결정이 되면 이걸 어, 막아야 되고, 이걸 막지 못하면 결국 어, 우리 정권을 잃어버리고 이재명이 대통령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예, 그 두려움이 또 한편에 있는 거죠.
네.
두려움, 이재명 대통령 되는 것에 대한 절망과 분노와 두려움, 또 그 한편에 예, 국힘당의 무기력함에 대한 아무런 희망을 가질 수 없는, 예, 예, 그런, 어, 좀, 어, 이분들의 아주 복합적인 이 심리 상태를 어제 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음. 음.
예.
네.